예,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더 코털도사라고 합니다. 예, 오늘 말씀드릴 주제, 예, 주제는 비트코인 현재 상황. 일단 비트 시장 오늘 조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비트 시장을 조금 참고하시면서 본인들의 투자의 계획에 조금 참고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일단 비트 시장 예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을 조금 상기해서 돌아본다면 여기 레벨에서 강부들의 매도 물량이 많이 나왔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십삼 점 구까지는 한번 떨어질 가능성, 그리고 여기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러나 이십사 점 삼, 이십삼 점, 아, 이십사 점 오까지 어, 반등이 나왔다가 이십사 점 오를 못 뚫는다면 다시 한 번 더의 하락이 가능하다. 이십삼 점 삼까지는 한 번 더 내려올 가능성. 어, 그러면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 이십삼 점 오, 이십삼 점 칠 기술적 반등 구간이다. 최소. 그리고 숏을 만약에 턴다면 이십삼 점 구, 이십사 점 삼까지는 한번 반등을 줄 수 있다. 어, 그러나 반등이 나온다면 alt들을 매도에 나서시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이유는 이십삼 케이를 지킨다는 보장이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십삼 케이까지 이탈된다면 여기 레벨까지 한 번에 내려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이십일 점 구, 이십일 점 사의 지지레벨, 그리고 이십 점 칠, 이십 점 이의 지지레벨까지 한 번에 내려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결국은 이십삼 케이가 이탈되면서 이십일 점 구에 왔을 때 지금 하락의 힘이 생각보다 너무 강하다. 그래서 이십 점 칠, 이십 점 이를 지킬지는 어, 의문이다. 지킨다는 보장이 없다. 이, 이런 경우 한 번 더 하락이 가능하다. 그래서 확인이 나오기 전까지는 절대 어, alt들을 진입을 하지 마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러면서 대신에 이것도 말씀을 드렸어요. 이십 점 칠, 이십 점 이에 있는 여기 매물대는 매물이 많은 지지라인이다. 그래서 한 번에 뚫, 어, 뚫기는 힘들 것이다. 그래서 여기에서 반등이 한번 나올 것으로 보는데 이십일 점 사, 이십일 점 구를 못 뚫는다면 결국은 이 레벨은 깨진다 어, 라고 말씀드리면서 단기적인 단타 레벨 십팔 케이까지 한번 내려올 수 있다라고, 십팔 케이, 십구 케이 레벨까지 한번 내려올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 전에, 그 전에 어, 십팔 케이, 십구 케이를 가기 전에 여기에서는 한번 반등을 줄 수 있다. 십구 점 오, 십구 점 이 케이 레벨, 결국 여기에서 반등이 나왔죠. 이때 제가 여기 영역대가 온다면 alt들을 단기 영역으로 단타로 한번 들어가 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텔레그램 멤버십 회원방에서도 그렇게, 어, 말씀을 드렸고, 자, 여기, 어, 팔월 이십팔일부터 계속 뭐 이십칠일에도 말씀을 드렸고, 단기 매수 자리 십구 점 오, 십구 점 이, 어, 계속 말씀을 드렸고, 여기 단타 영역대 라고도 말씀을 드렸고, 어, 단기 반등 부분은 이십, 이십 점 삼 영역대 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서 alt들을 단타를 잡은 것들은 이십 점 삼, 이십 점 이십 케이에서 일단 매도를 하고, 그리고 제가 또 텔레그램 방에서 십구 점 오 밑으로 어, 내려올 시 한번 잡아봐도 좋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부분은 여기 십팔 점 구 그리고 십구 점 오 밑으로 온다면 분할 매도에 임하시면 좋을 것으로 봐요. 그 이유는 on-chain 데이터를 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여기 온다면 반등이 여기까지는 최소 못해도 올 거예요. 반등은 여기까지. 많이 간다면 이십일에서 이십일 점 사까지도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나올 수 있고, 대신에 이게 찐으로 가느냐, 찐으로 가려면 이십일 점 구를 뚫는다는 우리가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야 돼요. 확인을 해야 된다. 그게 아니라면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있으니 그 확인이 없으시는 어, 이십, 이십 점 삼에서 분할 매도, 그리고 비트코인 위치에 맞춰서 alt들을 매도를 하는 거예요. 이십일 케이 이십일 점 사에서 뭐 전액 매도라든지 이런 계획들을 조금 잡아 나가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보고요. 어, 대신에 십팔 점 육 케이만 이탈이 되지 않는다면, 어, 반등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그렇다면 십팔 점 육이 이탈된다. 어, 알트코인, 비트코인을 대입해서 십팔 점 육 이탈이다. 그러면 알트코인들을 단기적으로 어, 들어갔던 레벨에서 손절을 해야겠죠. 그 부분만 명시해서 보시고, 이탈이 없다 그냥 위를 한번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게 저희 생각이에요. 일단 on-chain 데이터 같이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비트코인 상위고래 십이 급량, 어, 비트코인 눌림목에 요번에 십칠 점 육을 안 깨려면 비트코인 눌림목에 비트코인 상위고래 십이 급량이 구십 근처까지는 올라온다면 어, 한번 반등을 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 번 말씀드렸고, 결국 지금 최대치까지 올라왔어요. 결국은 비트코인 상위고래 십이 급량 이게 매도세로 나올 물량이냐, 얘네들은 판매를 안 해요. 판매를 안 하고 선물시장 참여를 뜻합니다. 선물시장 참여를 뜻하고, 비트코인 눌림목에 들어올 시 가짜 상승을 일으킨다. 분배에 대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가짜 상승이든 찐 상승이든 우리에게는 필요 없어요. 그냥 상승이면 우리는 단타만 잘 먹고 나오면 되니까 그 부분만 잘 인지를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비트코인 눌림목에 들어온다. 비트코인 상위고래 십이 급량이 늘어날 때는 상승이 크게 나왔다. 여기에서도 크게 나왔다. 어, 여기, 여기에서도 상승을 일으켰다. 어, 그리고 여기 레벨에서 또 상승이 나왔고, 그 부분을 조금 상세하게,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 눌림목에 비트코인 상위고래 십이 급량이 늘어나고 있다. 어, 그래서 지금 한번 눌린다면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볼지 하다 라고도 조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고, 어, 그리고 선물시장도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선물시장.
제가 미결제 약정, 미결제 약정이 지금 비트코인이 내려오는데 크게 안 떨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직 시장이 롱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것 같다. 그래서 한번 여기가 지금 바닥이 아니고 비트코인 가격이 여기에요. 아, 비트코인 가격이 이 그래프 차트이고, 이게 레버리지, 이게 펀딩비, 이게 미결제 약정인데 미결제 약정이 줄어들질 않는다. 비트코인이 내려오는데. 어, 그래서 아직 시장이 롱에 대한 수요가 있다. 그래서 한번 개미들을 다 털, 어, 움직임이 나온다면 칠십에서 육십팔까지는 내려와야 된다라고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서서히 꺾이고 있어요. 꺾이고 있고, 그리고 레버리지, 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결국은 이 변동성이, 어, 위아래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것을 암시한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숏 스퀴즈가 한번 나왔어요. 여기에서 내려왔을 때, 어, 숏 물량을 털면서 어, 비트코인이 오르니까 레버리지가 크게 꺾였죠. 소시, 쇼, 숏 스퀴즈가 나왔다. 제가 이 가능성에서도 한번 언급을 드렸죠. 십구 점 오, 십구 점 이 왜 단기적으로 반등 영역대인지 숏 스퀴즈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도 말씀드렸고, 그리고 펀딩비 레이트, 펀딩비 자금 조달 비율을 뜻하는데 마이너스 영 점 영이까지 내려왔다. 이럴 경우는 바로 내리는 것보다, 어, 비트코인을 상승시키면서 중립까지는 올려놓을 가능성이 높다. 어, 결국은 중립 마이너스, 어, 영 점 영영까지 올려놓았죠. 어, 그러면서 비트코인 상승이 났고 십구 점 오에서 십구 점 이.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 반등 확률이 조금 높다라고 단기적 자리도 말씀을 드렸던 이유죠. 어, 그 부분 잘 체크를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비트코인 조금 하락하는데 레버리지와 미결제가 단기간 조금 상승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숏 스퀴즈도 내려온다면 또 기대해 볼 만 합니다. 어, 그래서 그 부분 조금 체크해서 보시길 바라고, 아무튼 지금 자발트 메타가 지금 주요 메타예요. 주요 메타다. 어, 대신에 지금 자발트 메타 중에 다른 코인들이 막 올라가는데, 막 다른 코인들 많이 올라갔잖아요. 메인프레임이라든지 막 자발트 중에 팅팅팅 튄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보지 말고 자발트 중에 조금 안 오른 코인들을 눈여겨보세요. 눈여겨보시라. 그 부분 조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조금 차트를 하나, 어, 말씀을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예, 파워레저를 조금 예시적으로 보여드릴게요. 파워레저. 다른 코인, 어, 알트코인들 보면 많이 간 애들은 뭐 여기까지도 가고 혼자서 난리 브루스를 피웠잖아요. 어, 난리 브루스를 피웠는데, 어, 파워레저 같은 경우 한번 비트코인 눌리면 당연히 여기까지는 한번 내려올 수 있겠죠. 어, 그리고 여기 매물대까지는 한 번 더 올라올 가능성이 높아요. 어, 그렇다면 여기에서 어, 분할 매도를 해야겠죠. 어, 전액 매도를 해야겠죠. 비트코인이 어, 십사, 아, <laughs> 십삼 점 구란다. 이십일 점 구를 뚫고 나간다면 그때 알트들을 매수해도 늦지 않아요. 그래서 단기적 영역대만 어, 조금 하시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비트코인이 십구 점 오 케이였을 때 여기였겠죠. 여기에서 만약에 매수했으면, 여기에서 매도했으면 봐봐, 어, 됐을 건데, 아무튼 비트코인 위치에 맞춰서 매수의 기회를 한번 잡아보시라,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오늘 방송 여기에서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어, 여기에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